야, 친구야, 너 왜 그러고 다녀? 개껌 하나 줄까? 일광욕 하는 거냐? 일광욕 하는 거야? 개껌 하나 줄게. 더워가지고. 자, 먹어. 치, 가까이 안 오겠다 이거지? 가짜는 듯이. 야, 나 택배 내려야 되는데 나 물지 마라. 응, 알았지? 자, 자, 먹어. 가짜는 듯이 그러더니 잘 먹네. 저 밑에 무서운 진돗개 있던데 네가 지켜줘라. 저 밑에 무서운 진돗개 풀려서 엄청 짖던데. 개껌 먹고 있어? <laughs> 너 리트리버 같은데 털이 짧다. 신기하게. 털 짧은 리트리버네. 너는 털이 짧으니까 군인 같다. 군인. 털이 짧잖아. 군인. 개껌 맛있게 잘 먹네. 나 안 물 거지? 씨, 꼬리 흔드네. <laughs> 음, 맛있게 잘 먹어. 착해. 더우니까 가서 물 먹고 좀 쉬어라. 알았지? 착해요. 깨끗하고. 음, 그래. 반갑다. 군인아, 안녕. 다음에 보자. 알았지? 착하다.